네, 여러분 김제동입니다. 잘 지내시죠? 가끔 그럴 때 있으시죠? 이거 내가 이렇게 막 쉬고 놀아도 되나? 그런 생각 들 때, 그렇게 쉬고 놀면서, 아니면 하루 열심히 일하고 들어와서도, 조금이라도 쉬면 뭔가 불안하고 내가 무엇인가 또 자꾸 해야 될 것 같고 쫓기는 느낌이 들고 쉬어도 쉬는 게 아닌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들 때 있으시죠? 저도 그렇거든요. 소파에 누워서 뒹굴거리거나 조금만 하루 이틀 무엇인가를 안 하고 있어도 자꾸 뭔가 불안하고 그럴 때 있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 동물의 왕국 보시죠? 거기 보면 사자 나오잖아요. 사자 보면 우리가 동물의 왕국에서 보는 사자는 늘 뛰고 늘 무엇인가 치열하고 맹렬하게 달려들어서 사냥을 하고 그런 모습만 나오는데요. 사실 아시는 분들은 더 잘 아시겠지만 사자는 대부분의 시간을 자면서 보내거든요. 쉬면서 놀면서 그렇게 보내죠. 사실 사자의 진짜 모습은 TV로 편집돼서 나오는 우리가 동물의 왕국에서 보는 맹렬하고 치열한 사자의 모습이 아니라 그 모습을 위해서 많이 쉬고 많이 놀고 또 어린 사자들은 더욱더 뛰어놀게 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사실은 사자의 본 모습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사실 백수의 왕인 사자가 위대할 수 있는 이유는 또 사자가 멋있어 보이는 이유는 사냥을 하는 모습도 있지만 그렇게 많은 적들이 있는 가운데에서도 그 초원에서 배를 깔고 누워서 뒹굴뒹굴거리는 모습에서 사실은 진짜 사자가 강한 것이구나 하는 걸 알 수 있는 것이죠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사람은 쉴 수 있어야 하고 또 마땅히 쉬어야 하고 힘이 들 땐 스스로를 쉬게 만들 수 있는 능력, 그것이 저는 가장 강력한 힘이다라고 생각합니다. 자기를 쉬게 만들 줄 알고 또 자기를 위로할 줄 알고 또 쉬는 자기를 용납해 줄 줄 아는 것, 그런 자기를 잘 보듬어주고 쉬는 순간을 정말로 쉬는 것으로 느낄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, 저는 그거 무엇보다도 필요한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. 열심히 일하는 건 물론 중요하죠. 하지만 늘어지게 쉬고 있을 때, 또 긴 시간 동안 무엇인가 쉬어도 쉰 것 같지 않다고 느껴지는 우리들에게 쉼을 허락해 주는 것, 저는 그것만큼 더 소중한 일 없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, 마음껏 쉬시고 마음껏 조금 노세요. 그렇다고 해서 어디 잘못되지 않습니다. 조금만 더 쉬고 우리 조금만 더 놀아봅시다. 네, 그러다 보면 일도 더 잘할 수 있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백수의 왕인 사자의 낮잠을 응원하고 만물의 영장인 여러분들의 쉼을 온 마음으로 정성껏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 여러분, 좀 놀자! 예!